음, 사랑니 몇 개 남았냐고요? 그래요. 그러면은 우리 사랑니 이야기부터 좀 해볼까요? 오늘 어, 위버스에서 사랑니 대란이 한번 있었는데 저는 몰랐어요. 태현이가 병원 간 것도. 근데 댓글 보고 알았는데 저도 어, 별거 아닙니다 그거. 사랑니 뭐 별거 없어요. 사랑니 뭐 그냥 이 초? 이 초 딱 아프고 그 다음부터 편하네요. 태현아 쫄지 마라. 이 형은 벌써 두 개나 뽑은 형이야. 어? 사랑니 진짜 별거 없습니다 여러분. 사랑니 안 뽑은 모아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, 자, 제가 어땠는지 확실하게 얘기를 해드릴게요. 자, 아래 사랑니가 뿌리가 덜 자란 상태였어요. 그래서 이제 마취 주사를 다 맞고 찔러보세요. 그러면은 마취가 됐는지 안 됐는지 보시는데 찔렀는데 아픈 거예요. 아프다 말씀드렸더니 그러냐고 한 번 더 놓아주겠다고 해서 한 번 더 놓았어요. 놓고 한 오 분 뒤에 또 찔러보니 또 아픈 거예요. 한 번 더 놓았어요. 마취 주사를. 근데 또 했는데 또 아픈 거예요. 이거는 뿌리가 덜 자라서 마취가 잘 안 되는 거다. 이렇게 해야 된다. 그래서 위에 거부터 갑자기 그냥 저는 마음의 준비도 안 됐는데 뽑겠대요. 아 하고 있었죠. 아 하고 있는데 이제 뭐 힘을 엄청 주시더니 팍 뽑았어요. 위에 니가 하나도 안 아프네. 야 이거 뭐 사랑니 뽑는 거 뭐, 뭐 무섭고 뭐 알아듣고 한다더니 별거 아니구나 했는데 아랫니를 딱 갖다 대는 순간 이제 주님을 찾기 시작했죠. 그래서 이제 한, 한 번 탁 했을 때 소리를 지르고 한 번 실패하셨어요. 제가 몸을 비틀어 버려가지고. 그래서 한 번 더 해서 뽑고 그 다음부터 또 아무 느낌 없어요. 괜찮다가 다음날 이 덜 부으라고 이 거즈를 붙여주시는데 거즈 뗄 때 사랑니 한 번 더 빼는 기분이죠, 태연아. 그러면은 태연이는 매복 사랑니니까 잇몸을 째서 열어서 사랑니가 빠지면 너무 다행이고, 안 되면은 저희 아버지가 사랑니를 매복 사랑니 완전 무-, 누워있는 거여서 삼십 분 동안 부시면서 뽑았대요. 그래서 한 이틀 앓아 누우셨다고 들었는데, 음, 잘하면 태연이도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지켜봅니다. 네. 뭐 어떡하겠습니까? 이렇게 태어난 거 감사히 받아들이고, 네? 뽑아야죠. 사랑니 별거 없습니다, 여러분. 이래놓고 이제 저 뽑고 나면 찡찡대긴 할 건데 잘 받아주세요. 이제 사랑니 뽑고 나면은 태연이가 한 두세 시간이면은 지혈이 된다고 했는데 저는 다여섯 시간 동안 피가 계속 났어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갑자기 배가 고프기 시작하거든요. 그러면 이제 죽을 겁나 찾아요. 죽도 먹는데 여기 빵꾸가 뚫렸잖아요. 거기에 막, 어? 막 밥알도 들어가고 막 하는데 그 주사기 주세요. 그래서 이거 뿌려가지고 다 소독하고 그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, 여러분. 별거 없어요. 그리고 저는 그 사랑니 뽑을 때 가면서 핸드폰으로 사랑니를 찾다 지웠어요. 어차피 검색해봤자 안 아프단 글 별로 없어요. 보통 아픈 사람이 글을 쓰거든요. 네, 그래서 그냥 찾아보지 말고 가서 누워라. 그게 제일 좋은, 좋은 거! 사랑니 뽑으면 이틀 쉴 수 있습니다. 안 좋은 거! 이틀 동안 누워만 있어야 됩니다.